체리 꽃눈이 지금 만개기가 다 닿아서 일찍 핀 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는 것도 있습니다. 벌써 이렇게 만개기가 돼서 체리 꽃눈이 지금 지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아직도 피고 있는 것도 있고, 이쪽에 같은 거래도 아직 피고 있는 게 있고요. 여긴 또 이제 만개기 들어가서 벌들이 열심히 일해주고 있습니다. 체리가 4월 14일 같은 경우 오후입니다. 체리가 4년차인데 체리꽃이 80% 이제 만개가 된 것 같습니다. 4년차 치고는 체리 꽃눈이 어마무시하게 와 있습니다. 요게 보시면 다 이유가 하숙상 단가지 만든 데서부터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아직 80%입니다. 100% 핀 게 아니라 이제 아직 피고 있는 것도 있어서 아래까지 체리 꽃눈이 다 들어와 있죠. 이런 식으로. 이 장점이 하숙상 단가지를 만들면 4년차까지 거의 다 꽃눈이 다 들어오는 걸 확인했고요. 뭐 옆에 가지도 똑같습니다. 위에서부터 하숙상 단가지를 만들어 놓으면 이런 장점이 아래까지 다 들어와 있다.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똑같죠. 동일합니다. 이렇게 체리 꽃눈을 만들어 가는 게 4년차이지만 정말 많은 꽃눈을 붙일 수도 있고 수확량도 어느 정도 꽤 나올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4년차이면 이 정도면 제 어깨 아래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지만 체리 꽃눈이 아직 80% 밖에 피지 않았지만 그래도 다른 4년차, 웬만한 3년, 4년차보다는 체리 꽃눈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체리를 길러 가시는 거로 한번 해서 만들어 보시면 정말 괜찮은 체리 나무들을 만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